네, 근데 재료 준비만 해도 어깨랑 마늘 까고 하니까 어깨랑 아파가지고.
날개가 진짜 담이 딱 오는 것 같아. 이 사이 있지?
좀 뻐근해요.
잠깐만.
뻐근해.
잠깐만.
뻐근해.
할아버지 할머니 나무 등 뒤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아니야, 뻐근하면 제가 스트레칭 시켜드릴게요.
아, 진짜?
아, 스트레칭. 자, 우리
야, 집에 가서 할 거야, 스트레칭.
아, 스트레칭. 형, 원래 운동하고 나서 스트레칭 해야 돼, 원래. 그래도 담 걸린다니까, 잘못하면. 오케이, 좋습니다. 자, 자, 일단은 우리 이렇게 계속 이렇게 요리한다고 이렇게 목 숙이고 있었잖아요.
갑자기?
목 운동부터 할게요. 자, 저부터 할게요. 자, 따라하세요. 자, 양발 벌리면서 한 손 내미시면 돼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그리고 손을 이렇게 만세. 하나, 둘, 셋.
아, 자, 이런 스트레칭 있어.
하나, 둘, 셋.
아, 자, 이런 스트레칭 있어.
이거 뭔데?
성인식.
엄청 근육.
어떡해. 요요해.
너무 이쁘다. 너무 잘한다. 너무 예뻐요? 너무 이쁘잖아요.
민소매 입고 한 거? 원피스 입고 한 거?
근데 이거 목 운동 좋아요. 어깨 운동이랑.
성인 체조.
하나, 둘, 셋, 넷.
하니까 아, 목이 되게 시원해요.
세 개, 둘, 셋, 넷.
아니, 스트레칭이 되네, 진짜.
운동이 되네. 되게 시원해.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자, 목 운동. 목, 손목, 손목.
저 웨이브 좀 잘 된다.
유리 씨 잘하는데요?
네, 성인 체조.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까지.
또 흥이 또 나더라고요. 음악 틀고 하니까.
외줄타기 춤 외줄타기 춤은.
외줄타기.
뭐, 외줄타기?
참 재밌게 놀다.
떨어진다, 떨어져! 자, 들어가자! 자, 들어가자! 자, 떨어진다, 떨어져! 자, 들어가자! 자, 들어가자! 자, 떨어질 것 같아! 떨어질 것 같아! 떨어질 것 같아!
아, 진짜 잘한다.
이야.
이제 제대로.
아, 저.
자, 갑니다. 5, 2,
1, 2, 3, 4.
그렇지. 떨어지면 안 돼. 자, 잘한다. 잘해. 점프까지, 점프까지.
어머, 이게 봐봐. 이게 센스가 있어가지고 한 번 보면 열을 하나. 잘한다.
어머머머머.
아, 옷 많이 껴입어서 왜 이렇게
건강하다.
잔잔하게 돌린다.
귀여워?
창피해.
아, 잔잔하게 돌린다.
잔잔하게.
잔잔하게.
아, 귀엽다, 세 분.
저렇게 안 하면 못 잊었어요. 예.